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쓰리의 유여울입니다. 편의점, 할인점 등 소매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음료는 무엇일까요? 시장조사 전문기관 닐슨코리아가 최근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양으로 따졌을 때 가장 많이 팔린 음료는 바로 생수였습니다. 지난 한 해 판매된 생수의 양은 총 백팔십삼만 오천팔백이십삼 킬로리터에 달하는데요. 국민 일 인당으로 보면 한 해 동안 약 삼십육 리터를 마신 셈이고요. 이를 다시 오백 밀리리터 병으로 환산하면 일 년에 한 사람당 생수 칠십이 병을 구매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탄산음료, 커피, 주스류의 구매량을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이네요. 소매시장에서 팔린 생수의 총 판매 금액은 팔천삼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일조 삼천백구십삼억 원이 팔린 커피나 일조 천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한 탄산음료보다는 적었지만 이는 아무래도 생수 가격이 다른 음료에 비해 저렴하기 때문이죠. 특히 눈에 띄는 건 생수의 가파른 성장세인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과 지난해 판매량을 비교해보면 탄산음료와 커피가 각각 십 퍼센트와 이십사 퍼센트 성장한 것에 비해 생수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판매량이 증가했습니다. 국민 일 인당 구매한 연간 생수의 양을 비교해봐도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육 리터, 지난해에는 삼십육 리터를 기록해 삼 년 사이 십 리터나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판매된 생수의 양이 벌써 백이십사만 킬로리터를 기록했다고 하니 이런 추세대로라면 올 생수 판매량이 백팔십삼만 킬로리터를 기록한 작년 수준을 넘어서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죠? 시중 자금이 부동산으로 쏠리고 있는 가운데 최근 부동산 리츠 상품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리츠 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츠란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모아 업무용 빌딩이나 호텔, 백화점 등 부동산에 투자해 임대 수익과 매각 차익 등을 투자자들에게 배당하는 부동산 간접 투자 방식을 말하는데요. 증시에 상장돼 있어 다른 부동산 펀드와 달리 일반 주식처럼 손쉽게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저금리 시대에 공모가 대비 오 퍼센트 안팎의 수익이 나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투자할 만한 리츠 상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증시에 상장돼 있는 대표적인 리츠 상품은 지난해 하반기 상장된 이리츠 코크랩과 신한 알파리츠, 그리고 지난 시월 삼십일 상장된 롯데리츠가 있고요. 엔에이치 프라임 리츠는 오는 십이월 오일 상장 예정입니다. 각 상품의 배당률은 엔씨백화점, 뉴코아 일산점 및 평촌점 등을 주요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이리츠 코크랩이 사 점 일칠 퍼센트의 배당률을 제시하고 있고요. 판교 크래프톤 타워와 용산 더 프라임 등 역세권 빌딩을 보유한 신한 알파리츠는 이 점 구오 퍼센트, 롯데백화점 강남점, 롯데마트 의왕점과 롯데아울렛 청주점 등을 운영하고 있는 롯데리츠는 오 퍼센트의 배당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공모가가 오천 원이던 이리츠 코크랩과 신한 알파리츠, 롯데리츠의 현재 주가는 각각 칠천이백삼십 원, 팔천오백구십 원, 육천오백삼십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츠 상품은 채권이 아니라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에 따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상장 뒤에 투자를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모 전인 상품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내달 오일 상장 예정인 엔에이치 프라임 리츠는 서울역 앞 서울 스퀘어빌딩과 테헤란로에 위치한 강남 엔타워, 삼성물산 서초사옥, 삼성 에스디에스타워 등 주요 오피스 빌딩을 운용하는 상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빌딩들의 십일 번가, 네이버, 삼성 에스디에스 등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들어가 있지만 잔여 임대 기간이 평균 오 점 일팔 년으로 상대적으로 짧기 때문에 공실 가능성도 함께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 조언하니까요. 리츠에 투자하신다면 이 점도 함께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즘 새집 선호 현상으로 인한 청약 흥행 분위기와 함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유예 기간인 내년 사월까지 분양을 마치기 위해 속도를 내는 사업장까지 생기면서 연말 서울 분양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최근 부동산 정보업체 부동산 일일사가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연말까지 서울에서 분양 예정인 단지만 열 곳, 만 칠천칠백구십이 가구에 달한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서울에서 공급된 신규 분양 물량인 사천백십구 가구의 네 배가 넘는 수치인데요. 연내 분양 가능성이 불투명한 둔촌주공 재건축 단지를 제외해도 작년보다 육십 퍼센트가량 많습니다.
구체적인 분양 물건은 영등포구 신길 삼 구역 재개발 칠백구십구 가구, 서대문구 홍은동 힐스테이트 홍은포레스트 육백이십삼 가구, 남가좌동 디엠씨 금호 리첸시아 사백오십 가구, 효창동 효창파크뷰 데시앙 삼백팔십사 가구, 미아동 꿈의 숲 한신더휴 이백삼 가구, 성내동 힐스테이트 천호역 젠트리스 백육십 가구, 개포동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삼천삼백사십삼 가구, 홍은동 이편한 세상 홍제가든 플라츠 사백팔십일 가구, 면목동 면목 사 구역 이백사십삼 가구 등입니다. 연말 분양 물량이 늘어난 이유는 연초 주춤하던 부동산 가격이 하반기 들어 상승세를 타면서 청약 시장에 훈풍이 돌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요. 최근 한국감정원 조사에 따르면 십일월 둘째 주 서울 아파트값은 전주 대비 영 점 영구 퍼센트 올라 이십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전국 기준 아파트값 상승률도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면 신규 분양 공급이 위축돼 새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높아질 것이란 기대감도 아파트값 상승을 부채질하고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연내 분양 예정인 곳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네요.